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 우리 데살로니가 후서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336쪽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절부터 18절까지 말씀. 네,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절부터 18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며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이는 편지마다 표시로서 이렇게 쓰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네, 오늘 데살로니가 후서 마지막 부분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도 전서와 이제 내용들이 상당히 비슷한 이 이슈와 주제들 가지고 이제 아마 편지를 쓰게 됐기 때문에 데살로니가 전서와 이제 겹치는 주제들이 이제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그 큰 주제가 이제 종말이죠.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그 재림에 대한 종말에 대한 이해를 다시 바로잡게 하고 그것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 또는 오늘 우리에게 보여준 게으름과 같은 그런 자기 합리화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하는 게 이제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쓴 목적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전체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먼저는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기도 요청을 하죠. 그래서 3장 1절부터 5절까지를 보면 끝으로 형제들 1절에 보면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해서 기도를 이렇게 해달라라고 요청합니다. 사실 바울에게는 기도가 필요 없을 것, 누군가의 기도가 필요 없을 것 같고 예수님을 실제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하고 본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혼자서도 뭔가를 잘 해낼 것 같은 그런 생각들이 드시겠지만 교회, 개척한 교회, 사실 신앙의 연수나 또는 신앙의 성숙이나 뭐로 보거나 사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과는 바울이 비교할 수 없죠. 그리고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지금 자기의 핍박 속에서 자신들의 신앙도 사실 지켜내는데 참 힘겹고 버거운 상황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에게 기도를 요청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자기보다 밑에 두거나 또는 자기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자기보다 낮은 또는 신앙이 어린 사람들로 취급하기보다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믿음의 용사들로, 동역자들로 생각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나보다 기도 신앙의 연수가 더 높아 보이는 사람들 또는 나보다 더 직분이 높아 보이는 사람들, 더 나아 보이는 사람들에게도 기도를 요청하지만 그렇지 않은 이들에게도 우리가 동일하게 기도를 요청하는 것은 우리가 그들을 내가 케어해야 될 사람 또는 나보다 좀 뒤처진 사람이 아니라 함께 이 믿음의 동역자로서 인정해준다는 아주 중요한 사인이 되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이 믿음을 이 함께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공동체 안에서 자주 기도 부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기도 부탁을 하실 때 생각해야 될 것은 기도를 자신이 기도를 해야 되겠죠. 예, 우리 습관 중에 하나는 여러 사람에게 기도를 부탁하는데 정작 자신이 기도를 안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네, 근데 자기가 먼저 기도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 더불어서 함께 믿음의 동역자로서 기도를 요청해야 되겠죠. 바울은 딱 두 가지를 기도 요청합니다. 첫 번째는 1절 하반절에 보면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데살로니가 교회의 복음이 전해져서 그 복음이 잘 교회를 지탱해주고 정착된 것처럼 복음이 잘 전해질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라고 얘기하고요. 두 번째는 2절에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억울하게 핍박받고 오해를 받으며 이 복음이 확장되지 못하게 방해하는 모든 것들로부터 우리를 건져주십시오라고 기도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3절에 주님께서는 신실하시기 때문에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너희를 악한 자에게서 지키실 것이다 라고 하면서 바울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죠. 그래서 서로 동역자로서 기도하게 될 때 이 하나님 안에서 지체된 한 가족됨을 느끼게 되고요. 서로 지체된 사랑을 더욱더 공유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들을 이제 1절부터 5절까지 이 기도 요청과 함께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축복의 이야기를, 이 기도의 이야기를, 간구의 이야기를 전해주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6절부터 15절까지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후서를 아마도 쓴 진짜 목적이 뒷부분인 것 같습니다. 뒷부분이 뭐를 얘기하냐면 6절 말씀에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라고 얘기하면서 게으르게 행하는 자들에 대한 권고, 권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6절에서 보면은 게으르게 행하고 바울이 전한 복음과 그 전통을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다소 좀 과격한 표현인 것 같은데, 네, 이렇게 좀 과격한 표현을 하면서 사실 15절에서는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와 같이 권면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안에 이 종말에 대한 이 확신과 그리고 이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있는 많은 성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워낙 짧은 시간 안에 이 교회가 세워졌고 짧은 시간 안에 세워진 것에 비해서 받고 있는 핍박과 고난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의 재림을 간절히 소망하게 됐었고 자신들이 살아있을 동안에 예수님께서 재림할 것을, 그러니까 세상의 종말이 이제 곧 올 거라고 생각했죠. 그러다 보니까 나타난 현상 중에 하나는 뭐냐면 자신의 일상, 특히 직업 또는 자신이 해야 될 이 자신의 생계를 책임져야 되는 일들을 되게 경시 여기고 그것들을 포기하고 지금 우리가 집중해야 될 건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려야 된다고 생각하면서 이 자신의 먹고 입을 것을 다른 형제들, 지체들에게서부터 도움을 받으면서 자신은 일을 하지 않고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린다라고 하는 마치 신앙적인 것처럼 보이나 자신의 책임을 다하지 않는 그런 게으른 사람들이 많이 있었죠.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 4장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짧게 언급을 했는데 그것이 아마 나아지지 않고 바울이 편지를 통해서 전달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런 일들이 빈번하게 일어난다는 사실을 듣게 되고 나서 바울은 작심하고 이제 6절의 말씀에 이렇게 이 말씀을, 이 기록을 쓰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7절부터 9절까지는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과 함께 있을 때 어떻게 했는지를 먼저 자신의 본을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복음을 가진 자로서 또 종말을 기다리는, 재림을 기다리는 자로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7절에 보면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 있을 때 무질서하게 행하지 않았다. 데살로니가 전서 4장에서는 자신의 이 일상을, 자신의 이 생계를 자기가 책임지는, 열심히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자기 일을 하는 것을 뭐라고 얘기했냐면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오늘 말씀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무질서, 질서 있게 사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자기의 일을 하지 않고 게으르게 사는 것은 무질서한 삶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면서 8절에 내가 바울이 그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공짜로 음식을 대접받거나 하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9절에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마땅한 권한이 있고 공짜로 음식을 누군가로부터 대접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은 너희들이 우리를 보고 아, 이것이 이렇게 하는 게 당연한 거구나 라고 생각할까 봐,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먹을 것을 우리가 자급자족하면서 스스로 우리가 열심히 일을 했다. 이렇게 이제 바울이 그때 함께 있었던 시간들을 상기시키게 됩니다. 그러면서 10절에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그러니까 본을 보일 뿐만 아니라 말로 가르쳤죠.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라고 이야기했는데 들려오는 소문이 11절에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다라고 얘기를 하죠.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오히려 만들기만 하는 자들인데, 이 일을 만들기만 하다라고 하는 단어가 주제넘게 바쁘다, 참견하기 좋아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이 초대교회가 우리가 사도행전 2장과 4장에서 보면 알겠지만 자기가 가진 것들의 전토와 또 집을 팔아서 사도들에게 가져다 주면 사도들이 그것을 가지고 기꺼이 특히 그때 이 사도행전 2장과 4장에서는 과부들에게 그 헌금을 나누어 주었거든요. 그러니까 최소한의 생계를 이어나갈 수 없는, 자신이 스스로 생계를 어떻게 해결할 수 없는 능력이 없어서, 그리고 상황이 그렇지 못하여서 자기 생계를 자기가 책임지지 못하는 과부들에게 그 헌금의 거의 대부분을 다 나누어 줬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그게 이제 유대인 과부들과 이방인 헬라인 과부들이 그 구제의 대상에서 제외된 것 때문에 막 나중에는 이 말썽이 일어나긴 했지만 결국 어쨌든 이 대부분의 헌금이 다 구제로 들어갔어요. 대부분의 과부에게 이 헌금이 지출이 됐는데 이것들이 이제 초대교회에서 이제 당연하게 여겨지다 보니까 예루살렘 교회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이제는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이 저 사람이 내는 헌금을 통해서 내가 교회 구제 사역의 대상자로서 내가 그냥 이 받아 먹을 수 있다. 그리고 받아 먹어도 된다라고 생각하고 자기의 일을 하지 않고 교회로부터 구제의 대상이 되어서 이 헌금, 성도들의 헌금을 통해 되어지는 구제를 받아 먹으면서 계속해서 다른 사람의 신앙과 다른 사람들의 삶에 참견하기 좋아하는, 간섭하기 좋아하는, 그래서 분란을 만들고 일을 만드는 사람들이 바로 이 게으른 사람들이었죠. 그러니까 자기 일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 다른 사람들의 일에 관심을 가지면서 교회로부터 구제사역으로부터 공짜로 그 구제 헌금을 받으면서도 생계지원금을 받으면서 다른 사람들의 이 일에 간섭하고 분란을 일으키는 일들, 그러니까 내 일에 바쁘지 않고 다른 사람 일에 바쁜 이 상황을 듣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다른 사람들의 일에 참견하여서 쓸데없이 소란을 만드는 것이 바로 일을 만드는 자들의 모습이었고 게으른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외적으로 보면 분주하죠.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면서 이 사람 일에 참견하고 저 사람이 아, 나 너무 힘들어 그러면은 가서 이제 상담해 준다고 이야기하면서 기도 안 해서 그래, 헌금 더 하면 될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이제 다른 사람들의 일과 신앙에 참견하면서 정작 자신의 일과 자신의 신앙에는 게으른 사람들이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들에게 12절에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이렇게 바울이 권면한다고 이야기하고 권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는 이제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이런 게으른 사람들이 왜 나타났냐라고 했을 때 이 사실 여러 가지 상황들과 이 환경들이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정말 잘못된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니까 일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그런 잘못된 종말론에 기인한 게으름도 있었고요. 또 당시에는 후견인과 피후견이라는 제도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후원자라는 제도죠. 그래서 제일 쉽게 생각하면 이게 똑같은 이야기는 아니지만 우리 선교사님들이나 이렇게 이제 그 자기가 스스로 벌 수 없고 다른 사역들을 위해서 누군가의 후원자를 이렇게 모집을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게 옛날에는 되게 많이 흔했고, 이게 딱히 뭔가 대단한 일을 하지 않아도 자기를 후원해줄 후견인, 부자 후견인 한 사람만 잘 만나면 평생 놀고 먹으면서 후견인의 돈을 받으면서 살 수 있었거든요. 그런 이제 문화와 제도가 당시에 있었어요. 근데 유럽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가지고 또 게으르게 행하면서 다른 사람의 돈을 이렇게 받으면서 굉장히 나름 보통 이 후견인 피후견인 제도는 철학자들 같은 사람들이 그런 후견인들을 많이 받았거든요. 또 어떤 예를 들면 어떤 장군 또는 어떤 귀족, 어떤 백작의 뭐 이렇게 후원을 받으면서 이제 철학을 이렇게 막 연구하고 사람들에게 이제 좋은 말을 하는 그런 일들을 이제 이렇게 했었던 제도들 속에서 이런 게으른 자들이 나타났을 수도 있고요. 꼭 종말이 아니더라도 다양한 이런 당시 데살로니가 교회 상황에 게으르게 행할 수 있는 사람들의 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문에서 얘기하고 있는 이야기는 뭐냐면 12절에 나온 것처럼 자기 조용히 일하고 자기 양식을 자기가 자기 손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 이것이 질서 있는 삶이라는 사실을 얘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요즘 우리 21세기를 적용해 보면, 우리의 삶을 적용해 보면 요즘에서는 일하지 않고 많이 버는 것이, 또는 적게 일하고 많이 버는 것이 이제 되게 좋은, 똑똑한, 스마트한 것이 되었죠. 그래서 사람들이 재테크에도 관심이 많고, 그리고 최대한 일을 적게, 일하는 시간을 적게 들이고 거기에 버는 돈은 많았으면 하는, 그래서 점점 이 노동을 해서 또는 일을 해서 자기의 생활을 책임지기보다는 일확천금에 아주 짧은 시간에 많은 돈을 얻는 것을 원하는, 그래서 일하는 것이 굉장히 경시되어지는 시대를 살고 있죠. 어떤 면에서 보면 그런 모습들이 이 데살로니가 후서에서 얘기하고 있는 게으른 모습일 것이고요. 정직하게 또는 질서 있게 자신의 생활을 자기가 책임지지 않고 무질서하게 이 다른 것들에 의해서 열심히 일하는 것이 아닌 게으름에 기인한 일확천금을 노리는 것이 바로 무질서한 삶이라고도 여겨질 수 있겠습니다. 교회마다 아마 이런 구제 사역들이 있어요. 저희 교회에서도 저희 성도님들을 대상으로 하는 구제 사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금씩의 이제 지원금을 드리고 홀로 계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의 여러 가지 조건들을 그 기준들을 가지고 지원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이 사람이인지라 악용되거나 또는 충분히 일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이 도움의 손길에 너무 익숙해져 버린 것들은 오늘 말씀에서 보면 무질서한 삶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13절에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라고 한 이 얘기는 뭐냐면 너희들이 구제를 계속 하고 있는데 그 선한 구제 사역을 게으르게 받아먹는 것 때문에, 받아먹는 사람들 몇몇 사람들 때문에 이 일들을 멈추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너희들이 하고 있는 그 구제 사역을 하는 일들을 멈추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끊임없이 그 구제 사역들을 계속할 것을 격려하면서 14절 15절에 이 권면의 말을 순종하지 않으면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라고 얘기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되기 전까지는 이 원수처럼 생각하지 말고 형제처럼 권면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종말이 오면 올수록 또 예수님의 재림이 가깝다고 느껴지면 느껴질수록 우리는 누구보다도 최선을 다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잘 살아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일상이라는 사실, 또 현재라는 이 시간은, 지금이라는 이 시간은 하나님께서 주신 너무나 소중한 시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게으르게 남의 호의에 기대서 살 수 없는 것이죠. 무의도식하며 놀고 먹는 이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권면하여서 일하고 또 열심히 땀 흘리는 수고가 얼마나 값지고 귀한 것인지를 경험할 수 있도록 또 권면하고 또 교회가 힘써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바울이 이제 이 평강의 축복을 16절에 하면서 자신의 친필로 문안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17절에 보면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이렇게 되어 있어요. 바울의 모든 편지들은 아마도 대필을 한 사람이 있을 겁니다. 바울이 이제 불러주면 그것을 이제 받아 적었던 사람이 있었을 것이고요. 그리고 이것이 진짜 바울이 보낸 편지다라는 것을 확인해주기 위해서 맨 마지막 부분에만 바울이 직접 자기가 이렇게 16, 17, 18절에 작은 일부분 끝에 인사말 정도만 바울이 썼던 것으로 우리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질서 있는 삶입니다. 네, 무질서하게 게으르게 행하는, 일하지 않고 일을 오히려 만들기만 하는 삶이 무질서한 삶이고, 질서 있는 삶은 바울이 본을 보였던 것처럼 누구에게 폐를 끼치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고 내가 살아야 할 내 몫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 자기 양식을 위해서 자기가 열심히 일하는 것이 바로 질서 있는 삶이고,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진정한 일하는 노동의 가치가 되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 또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야 될 이유는, 하나님께서는 처음 그 창조하셨을 때 하나님의 모습은 혼돈한 곳을 질서 있게 만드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경계가 없었던 것을 경계를 만드셔서 낮과 밤을 이라는 경계를 만드시고, 그리고 이 땅 한 궁창 위의 물과 궁창 아래의 물로 나누시는 질서 있는 하나님이시거든요. 혼란한 혼돈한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는 질서 있게 만드셨기 때문에 오늘도 그 우리 질서 있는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따른다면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의 일상, 그리고 내가 내 삶에 책임져야 할 우리의 생계와 우리의 일상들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시길 부탁드리고, 또 이것이 우리에게는 가장 큰 기쁨과 우리의 신앙의 주일날 말씀드리겠지만 이것이 또 하나의 거룩입니다. 네, 우리의 일상을, 우리의 삶을 우리가 규모 있게 잘 살아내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거룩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는 일하지 않고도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라고 얘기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질서에서는 주님이 원하시는 우리에게 향한 거룩은 바로 일하는 자에게 주시는 이 열매, 수고에 땀 흘린 자에게 주시는 열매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오늘도 주신 일을 최선을 다해서 잘 감당하시고 오늘 하루도 질서 있는 삶, 그래서 게으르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부지런히 살아내시는 오늘 하루.